안녕하세요. 일반인입니다. 이슈 그것도 알고 싶다. 오늘은 정동원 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 군의 사진들인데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KBS 인간극장에 나왔던 정동원 군의 사진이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가운데 사진은 전국 노래자랑에 나왔던 정동원 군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쪽에 있는 사진은 TV조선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사진이고요. 아래도 마찬가지입니다. 2007년생입니다. 올해 13살입니다. 아직 많이 어리죠? 출생지는 경남 하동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알프스 하동이네요. 취미는 노래, 악기, 드럼, 색소폰입니다. 가족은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동생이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살아생전 할아버지의 모습입니다. SBS 영재 발굴단에 나왔던 할아버지의 모습을 제가 캡처한 겁니다. 그리고 보시는 화면은 할아버지와 정동원 군의 모습, 그리고 동생과의 모습을 제가 화면을 캡처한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TV조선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할아버지 이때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소감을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미스터 트롯에 나오게 된 계기가 뭐냐 진행자가 물어봤을 때 할아버지께 TV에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제가 캡처한 것입니다. 진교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동안의 삶을 살펴보면은 부모님 이혼으로 할아버지에 의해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음악을 많이 좋아하십니다. 전국 노래자랑에도 나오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음악을 좋아하시는 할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동생과 함께 노래를 자주 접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정동원 군의 노래는 할아버지의 절대적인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KBS 인간극장을 보면 할아버지는 풍족하지 않은 생활에서도 정동원 군에게 연습실을 마련해주고 이런 손주의 음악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정동원 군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할아버지, 그러니까 정동원 군에게 있어서는 할아버지가 굉장히 절대적인 존재인데요. 그런 할아버지가 얼마 전에 폐암 선고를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어린 13살의 정동원 군에게는 큰 아픔으로 다가섰을 것이고, 이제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정동원 군이 음악과 노래를 더 열심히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데요. 정동원 군의 이야기는 할아버지가 없이는 이야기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만큼 할아버지의 꿈은 손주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좋아하는 가수는 남진 나훈아라고 하네요. 간단한 프로필을 보면은 그동안 활동사항입니다. SBS 영재발굴단에 나왔었고요. 그리고 MBC 놀면 뭐하니 유산슬 유재석과 함께 나왔었고요. 그리고 2018년 가을 9월 11일에 전국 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나와서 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KBS 인간극장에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TV조선 미스터 트롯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2020년 2월 4일 날 정동원 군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합니다. 정동원 TV라고 하면 나오거든요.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KBS 인간극장에 나왔던 정동원 군의 모습입니다. 그 SBS 영재발굴단 유재석, 요즘 유산슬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유재석과 정동원 군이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을 제가 캡처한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KBS 2018년이죠. 가을에 전국 노래자랑에 나와서 송해 할아버지와 함께 했던 정동원 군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일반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